할렐루야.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이제 극성이는 무더위도 한껏 시원한 바람들이 불어오면서 꺾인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도 좀 더 믿음을 성장시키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7절 말씀인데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우리는 성경을 이렇게 볼 때에 율법이라고 하는 말씀들을 많이 듣다 보니까 율법이 굉장히 잘못된 것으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 이 율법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예수님이 굉장히 배척했던 것들로 그렇게 잘못 인식할 수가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어떤 율법을 폐하고 율법을 깨고 부시고 이런 부분들의 설교가 사실 많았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성경은 그 본질을 분명히 알아야 되는데 율법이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율법은 단 한자라도 잘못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율법을 인간들이 잘못 해석하여 율법주의가 돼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받지 못하고 스스로가 율법의 노예로서 살아간 것이죠. 율법의 노예로 살아가는 것과 그 말씀을 내가 주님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지키며 살아가는 것과는 다른 것입니다. 노예와 지키는 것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의 시민으로서 대한민국의 헌법에 우리가 노예로 살아가는 사람인가? 결코 아닙니다. 헌법은 우리의 모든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법이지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그 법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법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 법 아래서 노예처럼 살아가는 것은 불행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율법 아래서 사람들이 노예로 살아가는 것과 그 하나님의 말씀 아래서 우리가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는 것과는 천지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의 그 율법은 우리들에게 자유를 위함인 것입니다.
그 사탄의 모든 이 역사가 또 내지는 이 사망의 역사가 이 마귀의 이 장난들이 우리 가운데 역사에서 우리가 힘겨워하고 어려워하고 또 사람들이 무너져가고 고통받고 이런 것들을 완전히 막아주고 이런 것들로 말미암아 우리를 지켜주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율법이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 가운데 우리가 보호되는 것, 이걸 성경은 하나님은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암탉이 자기 새끼를 자기 품 안에 보호하는 것과 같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이 사탄으로부터 보호가 되는 것이고 죄로부터 보호가 되는 것이고 이 모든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고통과 질병과 모든 어려움으로부터 주님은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이 사람들이 받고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보호 속에서 자유함을 얻은 것이 아니라 노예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또 내리는 노예가 되기를 가르치고 그것으로 말해 사람들을 더 힘겹게 하고 어렵게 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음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 또 그러다 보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의 율법이 계속적으로 사람을 잘못 만들고 잘못 인도하고 잘못된 것처럼 오히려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이 잘못된 것이냐 가르치고 그렇게 생각하게끔 만들어내게 된 것도 너무 성경을 왜곡되게 가르치는 결과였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완전함을 주기 위함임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은 지금도 우리를 보호하고 계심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 아래 우리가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보호받는 인생이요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려 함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율법대로 살면 죽습니다. 율법을 붙들고 살면 죽습니다. 이렇게 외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나 절대 그 말씀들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들릴 줄은 모르지만 완전히 아닌 것입니다. 잘못되어진 거예요. 율법은 하늘로부터 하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을 가르쳐 주신 말씀이에요.
우리가 살 수 있는 말씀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 모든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라고 해요. 생명의 말씀. 내가 나를 살리시는 말씀. 그래서 나를 살리시는 말씀인데 나를 죽인다고. 그렇게 살면 죽는다고. 예수님은 그렇게 사는 사람을 용납하지 않는다고. 절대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율법은 생명의 말씀이요, 생명의 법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법이 생명의 법이라는 거예요. 생명의 법, 살 수 있는 법. 그러면 우리가 다 죽었습니까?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은 죄 아래 있는 것이고 죄와 함께 있는 사람은 죽은 것입니다. 거기서부터 믿음은 출발하는 거예요. 나에게 소망이 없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 모든 인간은 이미 죽음 속에서 살아가고 있음을 성경 속에서 발견되어 내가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그 회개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요, 구원의 방법이요, 뜻이요, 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또 예수님께서 공생애에 이제 초창기에 바로 주신 이 말씀인데, 내가 율법을 내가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율법을 세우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모든 이 율법의 완성이시다. 그 말은 모든 율법을 다 지키셨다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본인의 몸으로, 본인의 삶으로 지켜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키지 못하는 우리는 죄를 짓는 거예요. 율법을 지키지 못했다는 것은 죄를 짓는 것입니다. 이 죄를 짓고 사망 속에 있는 오늘 우리를 그분께서 대신하여서 살아주시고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내가 내 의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의 의로 내가 그것을 붙들므로, 그것을 내가 내 것으로 만들므로 내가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적인 주님의 은혜예요. 예수님의 죽으심, 그 예수님을 내 것으로 내가 받아들임으로 구원받은 거예요. 내 의가 아닙니다. 내 의는 어떤 것입니까? 욕망과 모든 죄성과 모든 욕심이 덩어리 덩어리 덩어리를 지고 나를 더욱더 사망으로 끌고 가는 것이 바로 내 의지요.
모든 세상을 다 내 기준과 내 판단으로 말미암아 모든 세상을 다 그렇게 판단하기를 원하는, 오히려 내가 저 조물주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 이것은 잘못된 것, 이것은 좋은 것, 이것은 해도 되는 것, 이것은 해도 안 되는 것, 모든 것이 다 자기 자신이 심판의 기준이 되어서 사람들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가르고 사람들을 괴롭게 하고 그래서 험담을 하고 판단을 해서 이 모든 부분이, 모든 세상이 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마음이 편한 대로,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되었으면 하는 것이 바로 사람의 목적이지요. 우리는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살고 싶은 대로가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예요. 주님의 뜻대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주님께서 가고자 하시는 대로, 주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대로 우리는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인 것이지, 여전히 지금도 내 뜻과 내 방법과 내가 원하는 것을 가지고 살아간다. 주님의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이제 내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에요. 내 방향이 아니라 주님의 방향이에요. 내 삶이 아니라 주님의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크리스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도 여전히 주님의 길을 따르는 이 삶 속에서 율법을 폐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내가 받아들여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어떻게 세울 것이냐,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완성되게 살아갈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세우는 일에 우리의 삶을 보태야 되는 것입니다. 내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세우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크리스찬의 삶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내가 완성하기 위하여 내가 왔다. 그러므로 주님의 말씀을 완성시켜 내셨습니다. 그분의 삶으로. 우리도 여전히 크리스찬이라면 내 삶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파괴하는 삶이 아니요, 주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무시하는 삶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 하나하나 하나를 소중히 여기고 그 말씀을 내가 내 생명으로 알아 주님의 말씀을 세우는 삶, 주님의 말씀을 세우는 일, 이 일이 바로 값진 일이요, 이 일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세우는 것. 그 중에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바로 형제를 사랑하는 것. 우리 교우들을 사랑하는 것. 예수 믿는 우리 모든 교우들끼리 협력하고 서로 감싸주고 서로 주님의 말씀을 공유하며 나누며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초대교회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말미암아 자동으로 따라오는 것이 바로 그 성도를 세우면 바로 교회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주님의 교회를 세우는 것. 십자가로 말미암아 세운 이 교회를 세우는 것. 하나님의 사명인 것이죠. 우리 주님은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 무엇으로? 내 생명으로, 내 생명으로 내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세우겠다. 바로 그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결코 침범하지 못하리라. 음부의 권세가 이 교회 가운데 역사하지 못할 것이라는 거예요. 음부의 권세가 힘을 쓰지 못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주의 피로 세워진 이 교회, 주님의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이게 주님의 목적이요 뜻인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세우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성도들을 세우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자녀를 말씀으로 세우고 내 가정을 주의 말씀으로 세우고, 이게 주님의 뜻이에요. 내가 세계 사람을 주님의 품으로 내가 모으리라. 아이고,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됩니다. 가정을 세우세요. 주의 말씀으로 가정을 세우세요. 주의 말씀으로 자녀들을 세우세요. 남편을 주의 말씀으로 세우시고 아내를 내 주의 말씀으로 세우세요. 우리 교회를 주의 말씀으로 세우세요. 이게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에요. 굳이 세계 선교, 5대양 6대주의 복음의 역사, 거기까지 안 해도 됩니다. 다 할 사람은 하나님이 보내시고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나에게 사명을 주지 않는 이상은 나는 오늘 내 삶을 통하여 주님의 말씀을 세우는 일, 내 가정, 내 직장, 우리 교회, 우리 교우들, 이게 바로 주님의 뜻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완성케 하는 일. 하나님의 말씀을 완성케 하는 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세우는, 오늘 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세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하게 여러분을 통하여 이루어지기를 여러분 기도하시고 하나님 의지하시고 그 목적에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시고 그 목적으로 인하여 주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삶에 주의 말씀을 세우는 우리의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세우는 귀한 주의 자녀들 되게 하시고 더욱더 강력한 믿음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